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오늘도 톡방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삼이삼이로 문자 보내주세요. 오늘은 금빛 수익을 쏴라 허해남 대표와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현재 양시장 계속해서 오름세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이 시각 눈에 띄는 특징 업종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전체적으로 상승하고, 어, 상승하고 있는 가운데 해운 섹터가 좀 강한 흐름을 오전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어제 미국 바이든 대통령과 상원에서 그 대규모 인프라 투자 협정 소식에 뭐 해운뿐만이 아니라 철강, 뭐 건설 등 어, 경기 민감 섹터가 전체적으로 오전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펜오션, 뭐 에이치앤엠, 그리고 대한해운 등 좀 top pick 종목을 형성하고 있는데 어, 특히 펜오션 같은 경우에는 오늘 그 박스, 최근에 형성한 박스권 상단까지 돌파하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까지 경신하는 모습입니다.
네, 이 시각 특징 업종으로 해운주 살펴봤습니다. 한 주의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오후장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는 게 좋을까요?
코스피가 테이퍼링 우려 완화되면서 오늘도 다시 한번 최고치를 경신을 했고, 어, 앞서 말씀드린 경기 민감 섹터가 다시 한번 좀 상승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어, 코스닥 역시 사월 전고점 수준으로, 어, 기술적 반등까지는 완료했는데요. 어, 경기 민감 섹터 더불어서 뭐 친환경차라든가 자동차 부품도, 어, 이번 상승 추세에 견고합니다. 어, 우선 오늘은 그 경기 민감도 좀 움직이면서 코스피부터 라인의 최고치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외국인의 매수세까지 좀 들어오면, 어, 섹터별 순환매도, 어, 활발할 것입니다. 어, 따라서 좀 연초부터 형성하고 있는 그 건 상단을 돌파하는 섹터별 주도주들, top pick 종목들을 좀 스윙 중심으로 포트에 좀 꽉꽉 채울 필요가 있는 시장입니다.
네, 이렇게 허해남 대표와 오후장 투자 전략과 특징 업종 살펴봤습니다. 오인오색 파이브 스타의 투자 전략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Biz 파이브 스타를 검색하신 후에 친구 추가해 주시면 다양한 정보 얻어갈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바랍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 스타와 함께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